아그니요!
2014년 넷마블이 유통한 세븐나이츠는 몬스터 그리고 모험가 다섯으로 팀을 꾸려 모험, 결투장, 레이드 등을 이어나가는 모바일 턴제 RPG 게임으로 많이 알려졌습니다. 저도 학생시절 이 IP를 접한 적이 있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 폰으로 이 게임을 하는 것을 봤고 저도 궁금해서 접했었죠. 다양한 영웅들과 강화, 펫을 모으기도 하고 간단한 일부 전투 역학을 지녔음에도 충분히 모바일로 재밌게 즐길만한 타이틀이었습니다. 저도 잠깐 즐긴 타이틀이므로 딱히 크게 잘 기억은 나지 않아요. 이 IP는 전작에 대한 엄청난 인기로 후속작인 세븐나이츠 2가 나왔고 세븐나이츠 키우기나 세븐나이츠 타임 원더러와 같은 콘솔 게임으로도 등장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약 11년 만에 이 IP의 초기 타이틀이 언리얼 엔진 5로 리메이크가 되었고 원작은 작년에 서비스 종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넷마블은 세븐나이츠 IP를 택했고 그걸 되살리는 프로젝트를 시행한 것 같습니다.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세븐나이츠의 언리얼 엔진 5 리메이크 타이틀입니다. 그래픽이 많이 변한 게 느껴졌어요. 캐릭터 애니메이션은 물론 아트, 환경 등 많이 진화했습니다. 몬스터들 간 모델링도 많이 진화했어요. 아리엘, 레이첼, 니아 등 원작에서 보았던 캐릭터들도 모두 한층 더 새로운 모델링으로 진화했습니다. 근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이나 세븐나이츠 2 때 이런 실사적인 모델링이 좋았는데 뭐 어쩔 순 없겠죠. 세븐나이츠 원작 자체가 그랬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이 게임은 모바일 기기로 하기엔 너무 심각한 최적화를 경험했습니다. 너무 많은 프레임 드랍이 걸려 결국엔 모바일에서 PC 기종으로 갈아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리얼 엔진 5로 변화한 건 좋지만 심각한 퍼포먼스로 인해 결국 다른 기종으로 갈아탈 수밖에 없었던 건 아쉽습니다. 이런 건 모바일로 즐겨야 될 텐데 말이죠. 약 500명에 달하는 영웅들과 펫들을 수집하는 재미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가챠 수집형 RPG 타이틀입니다. 소환 카드로 캐릭터를 뽑고 이 캐릭터들을 모아서 쫄작, 즉 쫄병 작업을 실시하게 됩니다. 1에서 5성 잠재 영웅 및 펫 카드들을 모아서 강화시킨 뒤 모험에 내보내고 30레벨까지 키운 다음 또 그 캐릭터를 강화시키고 합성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무한 루비 순환 구조를 이용해 파티팀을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30레벨 캐릭터는 합성 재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시스템은 무과금 유저들에겐 꽤 괜찮은 시스템이 될 겁니다. 합성 기능으로 새로운 영웅을 뽑고 또 뽑을 수가 있어요. 대신 엄청난 노가다죠. 세븐나이츠 리버스의 스토리는 에반 원정대의 모험에서 시작됩니다. 에반과 카린이 같이 모험을 하며 플레이어를 만나고
괜찮나요? 몬스터들이 잔뜩 덤벼들던데.
난 에반이라고 해. 이쪽은 카린이고.
디어, 루디, 스니퍼 등 추억에 잠기는 캐릭터를 계속 만나게 됩니다. 아무래도 리메이크 타이틀이다 보니 스토리가 정말 크게 변한 건 아닙니다. 모험을 하다 보면 보상을 받게 되고 이 보상으로 다시 가차를 해 방금 전에 말한 쫄병 작업을 실시하게 되죠. 캐릭터들의 장비를 맞추고 장비를 강화하고 이 강화엔 확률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 번에 가보자고!
전투는 주로 자동 전투로 치르지만 각 캐릭터마다 액티브 스킬이 두 가지로 나뉘어졌고 한 턴 한 턴마다 쿨 타임이 채워지는 즉시 발동하는 식입니다.
부탁해! 가라!
진영이 있고 이 진영도 각각 업그레이드를 하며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캐릭터를 진화시키기 위한 던전 작업이나 일부 레이드도 갖춰졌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엔드 컨텐츠들도 마련되어 있어 풍부한 컨텐츠로 보일 겁니다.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그냥 심심할 때 모바일로 즐기기 좋게 설계되었지만 심각한 최적화 그리고 원작 플레이어들에게 추억을 느끼긴 좀 힘든 유치한 모델링, 너무 단조로운 전투 메커니즘 그리고 조잡한 스킬 연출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언리얼 엔진 5로 리메이크 되었다고 해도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턴제 RPG로서 살짝 아쉬운 점들이 있습니다. 턴제 RPG 서브컬처 타이틀은 세븐나이츠 IP 그 이후로도 많은 개발사들이 손을 보고 있는 장르가 되었습니다. 이미 훌륭한 모바일 타이틀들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틀 괜찮음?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이 라인업에 과연 낄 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최적화는 개선하고 수정하면 되는 부분이지만 너무 단조로운 전투 시스템과 뭔가 아쉬운 캐릭터 모델링 등은 세븐나이츠 IP를 즐긴 분들에게 좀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
날아오르라, 불멸의 새여! 헛! 지야! 핫! 우리 볼트는 하늘도 날아!
나 화났어, 화났다고!
간다! 준비! 자! 내 앞에 무릎 꿇어라. 날아볼까? 지야!
저주의 파도다!
아그니요!
자, 에라이, 먹어라!
이야! 차! 샤라라랑! 백마법의 힘을 보여주지! 핫!
에라이, 먹어라!
힘을 내세요. 히야! 에헴, 나도 제법이지?
내 주먹 맛 좀 봐라.
날아볼까? 이야!
얍, 얍! 내 주먹 맛 좀 봐라.
날아오르라, 불멸의 새여! 내 앞에 무릎 꿇어라.
약탈하러 가자!
우리 볼트는 하늘도 날아! 히야!
약탈하러 가자!
아그니요!
나도 제법이지?